안녕하세요. 허리케인입니다. 오늘은 티에스아이라는 종목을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에스아이는 9월 30일 날 마지막 날 거래량이 약 1800만 정도, 그리고 거래대금이 한 2500 정도 들어왔습니다. 종가는 12%에 마감을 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불기둥이 떠 있는 상태였습니다. 33일선, 저항선 33일선 위에서 종가가 마감을 했고요. 그래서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는데 다음날 도지 모양을 그리면서 머뭇거렸고요. 그 다음 다음 3일 동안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단기 과열로 해서 30분마다 매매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호가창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. 오늘 그 단기 과열이 풀리면서 아침에 슈팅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3분봉으로 9시 12분서부터 뭐 4%, 그 다음에 뭐 6%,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 10%대 가격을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티에스아이라는 종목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뭐 얘도 스윙으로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고요. 뭐 주봉으로 봐도 역시 늘 말씀드리다시피 52주 신고가 근처에서 있었고요. 그래서 충분히 슈팅이 나왔었습니다. 뭐 저번 주에 대해서 이번 주에 뭐 거래량은 좀 작았지만 그래도 단기과열로 지정됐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. 어쨌든 오늘 원하는 그런 자리가 나왔습니다. 뭐 고가로 보면 뭐 14% 정도까지 갔는데 저는 한 9% 정도의 매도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손익을 보면 일단은 제가 한 130만원 정도 베팅을 했는데요. 9.21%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고요. 그 실현손익은 한 12만 6천원 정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좀 며칠 끌기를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원하는 그런 종가 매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그 좋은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 연습이 최고입니다. 주식의 100%는 없습니다. 확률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수많은 연습을 하셔서 정말 좋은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을 자기만의 방법으로 만들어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기본적인 사항들, 일봉에서 그러니까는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하고 거래대금, 그 다음에 종가가 최소한 10% 위에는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, 제가 말씀드린 이 불기둥 설정하셔가지고 이 불기둥 안에 들어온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이 종가 매매하는 확률을 상당히 많이 높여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연습 많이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